5분 메시지. 오늘 말씀에 천안성실교회 서재철 목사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장 28절 예수의 소문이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의 소문을 보게 됩니다. 지금은 PR 시대라고 합니다. 많은 선전을 하는 시대입니다. 어떤 사람은 PR을 피할 것은 피하고 알릴 것만 알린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모든 물품마다 광고를 통해서 선전하고 전국에 전 세계에 보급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될 수 있는 대로 예수의 소문을 널리 퍼뜨리는 제자의 모습이 회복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소문을 내지 말라고 오히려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되는데, 예수께서 나환자들을 고치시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엄히 경고하셨지만 그 사람은 널리 전파를 합니다. 오늘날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소문이 널리 전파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될 수 있는 대로 자기 이름이 널리 선전되도록 자기의 일을 과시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말하지 못하게 하셨지만 널리 전파되어 갔습니다. 자연스러운 은혜로운 전파죠. 실력을 쌓기만 하면 저절로 소문은 퍼지게 됩니다. 그 소문은 유익을 주었습니다. 2장 1절 이하에 보면 소문을 듣고 사람들은 예수께로 몰려왔습니다. 모든 문제 있는 사람마다 예수께로 나왔습니다. 한 중풍병자도 네 사람의 사랑 많은 친구들의 봉사와 사랑을 통해서 예수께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는 영육간에 치료가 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놀라운 예수님의 소문의 결과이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능력 많으신 예수님의 소문은 사람들로 하여금 주님께 나오게 하고 문제 해결을 받도록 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사랑과 부활의 능력을 크게 증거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의 멍에를 벗으려고 예수께 나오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소문이 퍼질수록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봅니다. 누가복음 5장 가운데 예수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허다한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나음을 얻고자 하여 모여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대중 앞에 나타나시기 전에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에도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랬습니다. 씨 뿌리는 사람은 씨 뿌리러 나가기 전에 먼저 창고에 가서 씨앗을 손에 가지고 나오는 것처럼 기도의 밀실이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능력을 받는 일이 필요합니다. 오순절의 역사도 사도들이 기도하는 시간에 성령 충만으로 시작되었고 저들은 계속 능력 있게 역사하는 반면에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는 일을 소홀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소문을 내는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치료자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위로자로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늘 동행하고 계시고 보호하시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 되십니다. 문제 해결자로 다가오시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믿으시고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바랍니다. 자유함이 입혀질 것이고 평강이 입혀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만병의 대의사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온갖 두려움에서 평안을 얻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분 메시지. 지금까지 말씀에 천안성실교회 서재철 목사님이었습니다.